그치?
자, 이제 볼게요. 빨리 해봐. 하면서 보세요. 일단 식만 적어줄게요.
저 아까
이거의 넓이를 구하래요. 넓이. 삼각형의 넓이는 밑변 곱하기, 밑변 곱하기, 밑변이 이제 항이 두 개면 가로를 꼭 해줘야 돼요. 자, 곱하기 높이. 그리고 나누기 대신에 곱하기 2분의 1로 하는 게 좋아요. 왜냐면 다 곱하기 형태로 바꾼 다음에 이제 푸는 게 편리하니까. 이걸 잘 해주면 돼요. 분배 법칙 써가지고.
그럼 그냥 저 2루트 3에다가 저 곱하기 먼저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약분되네요.
그냥 루트 3
이거 유리수끼리. 그쵸? 이거부터 하지 왜? 약분되니까 딱 좋네.
그냥 루트 3만 분배하면 끝나잖아요.
그러네요. 루트 3만 분배하면 끝나네요.
루트 6 더하기 루트 18. 18에 그거 해야 돼요? 소인수분해?
예, 소인수 분해해서 나가야죠.
그럼 3 아니 뭐냐 9, 2, 18. 3루트 2.
그죠? 자, 곱하니까, 얘 곱하니까 루트 6, 얘 곱하니까 루트 18. 이게 나오죠? 18을 소인수 분해 해야죠.
3루트 2요.
그죠?
2, 9, 18하고 3, 4, 3.
2, 9, 18. 9가 이제 3의 제곱이라는 거죠. 그죠? 이렇게 해서 나가는 거죠.
이제 끝난 거 아니에요, 아예?
그렇죠. 이게 답이에요. 루트 안에 있는 숫자가 다르면은 우리가 계산을 못하죠. 2 곱하기 3제곱. 루트 6 더하기 3루트 2. 이게 답이에요. 여기 또 계산하면 큰일 나지. 여기서 그냥 끝나야죠.
네, 다음 문제.
그죠? 여기 딱 멈춰야 되죠.
다시 할게요.
해봐요. 틀렸어요?
네.
근데 밑에 거 있잖아요.
겉넓이. 아, 겉넓이 공식 모르지.
겉넓이
방금 알아요.
뭔데?
겉넓이는요, 6학년 1학기 때 배워서 아마 기억이 안 날 거예요.
아,
그죠? 몇 년 전이야?
6학년 때 공부를 안 했어요.
그치?
저요? 3년 전이요.
4학년이니까? 그러네. 겉넓이.
중3. 와, 중3 뭐야.
중3이니까. 이거 겉넓이. 겉넓이는 뭐냐면 공식을 알려줄게요.
나이도 많이 먹었네.
이거를 전개도를 풀면은 전개도가 어떻게 나와요? 옆면이 몇 개 나와요?
네? 4개요, 4개.
옆면이 몇 개 나와요? 4개 나오거든요. 4개 나오고 밑면이 몇 개 나와요?
2개요.
2개 나오죠? 이 전개도 상의 넓이를 다 더하는 게 겉넓이에요. 그럼 얘는 어떻게 되느냐? 밑면에 가로, 세로, 가로, 세로 이렇게 되는 거고요. 여기는 밑면에 아니고 겉넓이 높이에요.
높이.
그래서 이걸 가지고 이제 겉넓이를 구하는 거죠. 자, 밑넓이. 밑넓이는 직사각형 넓이 있을 거예요. 곱하기 2 더하기 옆넓이. 이 통째로 옆넓이를 구하는 거야. 밑면에 둘, 이제 옆넓이는 이거 봐요. 가로 더하기 세로 더하기 가로 더하기 세로죠?
근데 민넓이를 모르잖아요.
어?
밑넓이가 루트 15잖아.
이게 안 문제 줍니다. 안 나왔어요?
루트 15요.
밑넓이가? 왜?
루트 5랑 루트 3 곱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루트 3 더하기 루트 5가 항이 두 개잖아. 분배 법칙으로 해야 되는데.
네? 밑넓이만 구하는 거 아니에요? 아, 조용히 해라.
밑넓이만 구하래? 밑넓이만 구하겠어? 겉넓이잖아.
선생님, 밑넓이 곱하기, 아, 좀.
이 밑면에 여기다 쓸게요. 둘레 길이 곱하기 높이가 공식이에요. 공식. 이걸로 해가지고 이제 풀어줘야 돼요. 이것도 이제 이 도형으로 연관돼서 나오기도 해요. 어렵게 나오면. 이것도 좀 할 줄 알아야죠. 그쵸?
기름 발랐니? 어? 왜 그래? 아, 옥수수 기름이 아직까지 있는 거야?
한규야.
그런가?
한규야. 너 뒷머리 삐쳤어.
우리 거 여기까지는 이제 풀었으니까
뭐?
뒷머리가 떴어.
봐봐.
뭐라고?
뒷머리가 떴다고.
괜찮아. 그 정도 뭐 큰 것도 아니야.
아니, 안 들려.
네 뒤통수 떴다고.
괜찮아.
어쩌라고.
뭐 어때? 응? 자, 이제 보면은 겉넓이는 어렵다.
나 핸드폰 왜 이렇게
해볼까요? 겉넓이? 식을 보고도 못 풀 것 같은데? 식을 보고도? 그죠? 얘가 루트 4, 루트 5. 어떡하냐, 이런 문제 나오면. 루트 3.
나올까요?
이거 많이 출제됐던 문제인데. 나올 수 있지.
수행평가에서 나오는 거 아니에요? 어차피?
그럴 수도 있지, 수행평가에. 문제가.
아.
중3 때 또 이제 공부를 시켜야지 고등학교 때 잘 버티니까 중3 때 이제 어려워진단 말이야.
밑넓이가 적어요? 루트 3 곱하기 루트 3 더하기 루트 5.
그렇죠? 이거 봐봐요. 이렇게 되잖아.
뭐라고?
밑에 있는 애를 자, 한번 해줄게.
뭐?
밑으로 해줄게.
뭐라고?
뭐가?
아니, 내가 설명 다시 해줄게. 봐봐. 여기가 이제 루트 3이잖아.
뭐가 그니까.
얘 밑넓이는 얘하고 얘를 어떻게 해줘야 돼? 봐봐. 얘하고 얘를. 밑넓이는 직사각형의 넓이야. 그럼 어떻게 해?
네.
가로 곱하기 세로 하면 되잖아. 그게 밑넓이야.
가로 곱하기 세로요?
얘가 가로고 얘가 세로야. 이렇게. 얘 둘을 곱하는 거야.
어디야 가로 어디야 세로요?
여기가 가로고, 가로, 누워있는 게 가로고 세로는 세워져 있는 게 세로잖아.
그 옆에 게 세로 아니에요? 저 이렇게
이거는 이제 높이라고 하는 거지. 겉넓이상에서. 부피, 이제 입체 도형은 그렇게 말해.
그럼 저 어떻게 하는 거죠?
그럼 얘랑 얘랑 어떻게 하면 돼?
곱해요.
곱해야지 이 밑에 있는 직사각형의 넓이가 되는 거야.
그러면
근데 이제 바로 못 곱하니까 어떻게 해?
분배.
분배해야 돼. 그러니까 식만 일단 써볼게. 식만. 겉넓이는 가로가 루트 3 더하기 루트 5 곱하기 루트 4.
그만해라, 진짜.
이게 밑넓이죠? 근데 밑넓이가 몇 개 있어?
3개.
아, 이것만.
2개.
두 개. 그럼 곱하기 얼마야?
3, 아, 2.
2. 더하기, 이거 밑에 봐봐. 여기 뭐야? 밑면의 둘레 길이. 이 둘레를 구한다는 건 뭐야? 둘레를 다 이 가로 둘, 세로 둘을 더하는 게 둘레 길이야. 한번 둘레 더해보자. 가로 얘가 몇 개 있어?
2개.
루트 3 헷갈리니까 다 쓸게 그냥. 이게 가로죠? 세로는 얼마야? 또 이게 세로 이거죠? 이거죠? 이게 다 몇 개씩 있어요? 둘레의 길이가 뭔지 알아? 둘레의 길이도 좀 잊어버려서 몰라. 얘가 5하고 4야. 아, 4하고 3이야. 이거의 둘레의 길이 어떻게 구해? 둘레의 길이 구해봐. 그럼 어떻게 구해?
5요. 3, 4, 5.
응?
피타고라스요.
둘레, 둘레, 둘레. 준환이가 이렇게 조그매져가지고 여기 둘레길을 걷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조그맣게. 이 걸으면은 몇 센티미터 걸을 수 있겠어?
7cm. 곱해요?
그럼 여기 두 개만 걸으면 7cm지. 여기도 다 걸어간다니까?
네.
그럼 얼마야?
둘레길을 다 걸어 다녀봐. 그러면 14죠.
14요.
그게 어떻게 되는 거야? 4 더하기 3 더하기 4 더하기 3이라고. 어? 그럼 14cm가 둘레 길이야.
강수야 강수.
잘 봐. 어떡하니. 6학년 걸로 다시 돌아갔어 우리가. 이해됐어? 이게 그러면 이거 뭐야? 이제 이거 뭐 하고 있어? 이거 밑면에 둘레 길이 더 가자고.
저는 가로 외친 거예요, 선생님.
너무 많으니까 양이.
아, 네.
또 곱하기 높이도 할 거잖아. 그래서 이제 이거 봐봐. 가로 세로 들어갔지? 가로 세로 들어갔지?
네, 또 들어가요?
근데 봐봐. 가로가 몇 개 있어? 두 개 있고 세로가 두 개 있으니까 이렇게 일일이 할 필요 없이 어떻게 해도 돼 이거?
3개, 2개 있어요. 네.
4 더하기 3에 몇 배 해도 돼?
2배.
두 배 해도 어차피 14잖아. 이렇게 가자고. 빨리 집중하고 봐.
제 지금
여기 봐. 그럼 이거 몇 배 해줘? 몇 배 해줘? 두 배 해야지. 이해돼?
네.
어? 아닌가 몰라.
그럼 저 22 아니에요, 22?
그럼 아직 안 끝났어 식이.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해줘? 곱하기 뭐 해줘야 돼?
높이.
높이.
5.
5야 루트 5야.
루트 5요.
루트 5. 이거를 찬찬히 풀어봐야 돼 이제.
와.
그러면 정리 좀 할게요. 곱하기 너무 많잖아.
분배법칙, 네.
해볼게. 분배 법칙만 잘해주면 돼. 봐봐. 자, 얘는 얼마야 풀면은?
저거 그냥 2, 2, 2, 2, 4, 2, 3.
2루트 3.
아, 2 루트 3.
아직 계산하지 말고 얘만 붙여버리자고. 곱하기 너무 많으니까. 그 다음에 자, 여기 가로 안에 거 봐봐. 루트 3, 루트 3 더하면 얼마야? 루트 3 더하기 루트 3.
6, 11.
아니 우리 루트 3 더하기 루트 3 뭐라고 그래?
11, 아, 6이요. 루트 6이요.
아니 또 언제 그런 수학을 또 만들었대. 루트 3 더하기 루트 3 뭐라고 배웠어? 루트 3이 한 개, 루트 3이 한 개를 더해봐.
루트 3.
아, 3!
루트 3.
3.
왜 이러지?
3이죠! 왜냐면 루트 3의 제곱이니깐요.
제곱까지 왜 나가? 너무 너무 머리를 많이 쓰지 마. 얕게 써, 얕게. 루트 3 더하기 루트 3.
그렇게 배워가지고.
너무 많이 배워서 그런가?
네?
아니 A 더하기 A 하면 얼마였어 옛날에?
2A.
2A 하듯이 얘도 그렇게 해야지. 루트 3 더하기 루트 3은
3.
2루트 3이요?
2루트 3이지. 루트 3이 몇 개 있어? 두 개 있잖아.
네? 네?
루트 3이 여기 앞에 1이 생략됐잖아. 그 루트 3이 한 개 있고 더하기 루트 3이 한 개 있으면 루트 3이 두 개 있는 거잖아.
와.
이거 앞에 거 좀 잊어버렸나? 요즘에 이거 하고 있지 않았어? 우리 이거 화요일날 이거 뭔가 한 거 같은데?
아, 아니에요.
제곱근의 덧셈이야 이거.
안 잃어버렸어요.
그러면 이거 얼마야? 자 여기 봐봐요. 얼마야? 지금 어디까지 했지? 요거까지 했고 요거 들어가지? 이거 얼마야? 루트 3 더하기 루트 3.
2, 2, 2, 루트 3.
2 루트 3 루트 5는 옆에 쓰고 그 다음에 곱하기 얼마 해주면 돼? 이거 묶어버려.
2 루트 5.
2 루트 5. 그래서 이제 들어가는 거야. 이제 정리 좀 이건 좀 간단히 정리된 게 이거야. 그러면 이제 이걸 정리해서 푸는 거야. 자 이건 어떻게 해줘?
분배 법칙.
배웠잖아. 분배해.
저거 2 루트
2 루트 3에다가 루트 3을 곱해. 얼마야?
2 루트 9요.
그렇지. 2 루트 9. 근데 루트 9는 제곱수잖아. 얼마야?
2 루트 3.
아, 2 루트 9가 안 되죠. 2 루트 9가 답이 나왔다고 이렇게 쓰면 안 돼요. 2 루트 9는 어떻게 해야 돼? 형규야 무슨 생각해? 2 루트 9는 어떻게 써야 돼?
엄마 보고 싶다.
2 루트 9 얼마 이거? 이것도 할 줄 알아야 돼. 이제 이거 봐. 지금 1단원에서 지금 많이 막혀.
네? 뭐가요?
2 루트 9가 얼마야? 이제 돌아왔어. 딴 생각하다가. 2 루트 9가 얼마야?
2루트 9가 어디서 나온지 모르겠지?
3 곱하기 2 곱하기 3이요.
그렇지. 그치? 얼마야?
6.
6이죠. 이게 어디서 나온지도 모르겠지? 여기서 이렇게 곱하는 거야. 얘랑 얘랑 곱한 거야, 지금.
무슨 생각했냐고.
루트 3 곱하기 루트 3은 그냥 3이라고 생각하지. 왜 루트 9로 갔어? 루트 3 곱하기 루트 3은 3이잖아.
네?
루트 3 곱하기 루트 3은 3인데 거기 또 2도 꼈잖아.
네. 네.
얼마야?
아니, 네, 저, 아, 네.
이제 알겠지?
그럼 2 곱하기 3.
6이 되는 거야.
6.
아, 내가 모르겠다. 얘는 그냥 2루트 얼마야?
10, 15.
15네. 얘는 2루트 5를 루트 4, 얘네 둘 곱하는 거야. 잘 봐. 유리수는 유리수끼리, 무리수는 무리수끼리.
4루트 15.
4루트 15. 그렇지.
2루트 5.
2루트 10.
아, 2루트 5가 아니에요.
10이죠.
10이지. 루트 5 곱하기 루트 5가 5니까 2, 5, 10 이렇게 가야지 이렇게요.
그럼 유리수는 유리수끼리 또 더해서 이렇게 해요?
또 해야지 이제. 또 있네. 유리수 있네. 여기 얼마야?
아, 저 4도 유리수 아니에요? 아니구나.
얘는 무리수.
16이요.
얘는 16 더하기 6루트 15 이렇게 들어가야 돼.
16 더하기 6루트 5, 15.
왜 15는 안 더해요? 같은 수인데.
얘는 묶여있잖아. 얘는 이미 무리수야. 그래서 요거 더하면 큰일 나는 거야.
아,
이거 더하면 진짜 안 되는 거야. 다 해놓고 틀린 거고 요걸 해야 돼. 이걸 더해서 나온 객관식의 보기도 있을 거야. 함정이라고. 그렇게 계산할 답이다. 이거 빨리 정리해.
정했어요. 계속 썼어요.
아직 안 했어요.
알겠죠? 정리해봐. 적어봐. 뭘 정리해. 쓰지도 않고 뭐 정리했다고 그래.
머릿속에.
그렇게 하고 그러면 실수 대소관계 해봐. 그 두 문제 하고 끝나겠다.
CS 대소관계요?
실수의 대소관계.
실수, 와, CS라 들리네.
CS로 들리지. 그리고 영상 올린 거 있잖아. 한글 자막 전환하면 되게 웃기더라고. 발음이 이게 정확하지 않아. 마스크를 쓰니까 한글 발음 되게 웃기게 나오더라.
맞아요.
자막 자동 처리하는 거 있잖아. 진짜 웃기더라.
우리 유튜브 자막이 이상해요.
맞아요. 그 이상하게 해석돼요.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이 발음을 나는 대로 자동 변환이잖아. 번역기 돌리는 거잖아. 자동 변환기 돌려가지고 목소리가 아나운서처럼 말을 해야지만 정확하게 다 이게 찍히더라고.
나 아나운서는 어떻게 해요?
검은색이에요, 검은색.
응?
아나운서는 어떻게 해요?
또박또박 막 볼펜 물고 막 말하잖아.
꼭 잘해야 돼요.
잘해야지. 발음을 또박또박 얘기해야지.
못하는데 아나운서 하겠어?
아나운서 막 말실수하는 사람 금방 잘리겠네요.
잘려. 콜라 먹다도 잘리고 막.
콜라 먹으면 잘린다고.
콜라 먹는데 왜 잘려요?
콜라 먹다가 틀어 나와가지고 잘리고 막 방송하다.
선생님 해봤어요?
아니 나는 아니고 들었어 누구한테. 콜라 먹다 잘렸다고.
아, 선생님 친구가요?
아니 건너서 들었지. 그러니까 먹는 것도 조심해야 돼. 아나운서들은 탄산음료 먹으면 안 돼.
차별 아니에요?
먹다 얘기하다가 확 나와버려. 틀미.
아나운서는 다 이쁘잖아요.
다 고친 거지.
고친 거예요?
화장을 하니까 그러지.
걔 김미나 걔도 고친 거예요?
다 고친 거지. 그리고 화장
걔 그냥
걔도 아나운서야?
안 하면 끝나잖아.
어?
걔도 아나운서야?
알고 있어.
자, 그러면 이제 실수의 대소관계 한번 해보세요. 이것도 많이 해봤죠?
스크는 와
다 적었죠? 그럼 실수의 대소관계 갑시다. 빨리 해. 빨리 하고 가자.
CS 대소관계 CS.
실수. CS가 아니라.
네?
빨리 하라고. 그다음 거 빨리 하고 가게. 두 문제 남았잖아. 실수의 대소관계 어떻게 하랬어요? 이건 어떻게 해요? 그러면 아직 개념이 안 잡힌 거야. 선생님이 실수의 대소관계 어떻게 하랬어요?
이거 저 알아요.
알죠?
이거 네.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그 음수가
그렇죠.
더 크면 아니 뭐 음수가 나오면은 오른쪽으로 크다.
음수가 나오면은 오른쪽. 그러니까 뺀다는 말을 먼저 해야죠. 두 수를 빼봐야죠.
뺀다.
네?
두 수를 앞수에서 뒷수를 빼야지 이제 누가 큰지 알죠. 이것도 영상이 제대로 안 들었나 보다. 이거 되게 중요한데. 이것도 한 문제 나왔는데.
그럼 루트 2끼리 더하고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왜 더해? 빼는 건데.
네?
빼는 거잖아요.
뭘 빼요?
앞수에서 뒷수, 이거 다 잊어버렸다. 영상 좀 잘 좀 듣지 좀. 이렇게 이거 이런 거 어떻게 했어? 이거 설명했잖아. 이거 대소관계 누가 더 커?
7
7이죠.
근데 이런 방법도 있다는 거지. 7에서 5를 빼봐.
2.
2
그럼 2는 0보다 커 작아?
작아요. 아, 커요.
커요.
커요. 그래서 이 부등호 방향으로 갖다 옮겨주는 거거든요. 왜 이렇게 하냐면 무리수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하면 쉽거든요. 우리는 이거 유리수는 쉽게 알 수 있지만 안 빼도 아는데 무리수는 빼봐야지만 알 수 있다. 앞수에서 뒷수를 빼봐야지 알 수 있다. 이 소리예요. 1번부터 해볼게.
이거 모르겠.
모르겠어? 어쩌니.
1번 아니네.
우선은 뺄 필요도 없다.
1번 아니에요.
야, 1번은 뺄 필요도 없어. 양쪽이 루트 2가 양쪽이 있잖아. 그러면 하나씩 지워도 되지 않아 이렇게?
네. 네. 그럼 저 루트 9니깐요.
그러네요. 3이 루트 9잖아.
1번은 틀렸잖아요.
1번 틀렸네.
와, 나 방금 우와.
이쪽으로 가야지. 1번 벌써 답이 나와버렸죠.
그럼 2번도 일단 제껴요?
2번도 아니지.
아, 2번은 할 수가 없지. 이거 지울 수가 없는 게 하나는 플러스 루트 6이고 하나는 안 되지.
아, 저 지웠는데?
그럼 저 어떻게 풀어요?
2번은 이거 해줄게요. 그러면 빼기가 너무 힘들다. 그럼 다른 방법도 있어. 다른 거 알려줄까? 빼기는 어렵죠?
네?
빼기로 하는 건 어려울 수 있잖아. 항이 두 개니까. 분배법칙 써야 되잖아. 안 빼고 하는 방법도 있어.
네.
어떻게 하는지 알아?
저거 5를 아니.
아니야, 5가 아니라 얘 있지, 얘. 마이너스 루트 6 있지? 얘가 같은 무리수잖아.
네.
얘를 옮겨버리는 거야, 이쪽으로. 옮길 수 있잖아. 방정식처럼.
네.
이항하는 거야.
루트
그럼 루트 0인데요.
응? 마이너스 루트 6이 이항하면 부호는 바뀌어요.
플러스 루트
플러스 아, 그럼 12.
플러스 루트 6. 응?
2 루트 6
또 왜 그래 또? 아까 루트 6 더하기 루트 6은?
아, 6이요.
2 루트 6
왜 자꾸 머리가 딱 끝나버려요.
왜 루트 6이에요?
아까 루트 3 더하기 루트 3이 얼마랬어요?
6이요.
왜 이래?
아니, 네?
아니 루트 3 더하기 루트 3이면 아까 뭐랬어?
2 루트 3 2 루트 3.
왜 루트 3이에요?
아, 노래가 그 얼간이 노래가 자꾸 떠오른다. 딘디디 딘디디 그거 알아?
아니요.
너 그거 봤잖아.
그게 뭐
저기 나 혼자 산다 해서 박나래하고 걔네 그 빙어 그거 할
옛날 노래 아니에요?
아, 네.
때 그 노래 나왔잖아. 얼간이들.
네. 네.
그게 갑자기 그 노래가 떠오르네.
왜요?
몰라.
갑자기 그게 왜 나와요?
글쎄 빨리 빨리. <laughs> 아니 이걸 왜 몰라 이거를. 얼마 이거?
알지?
2루트 3.
2루트 3.
아, 앞에 1이 있어가지고, 맞아.
앞에 1이 있어서. 이거 왜 그래 진짜.
답답하다 진짜.
얘는 어떻게 해볼게요.
2루트 6.
그렇지. 2루트 6. 그러면 비교할 수 있잖아 이제. 항이 한 개씩 있으면 비교가 가능해.
어떻게 비교해요?
항이 두 개 있으면 못 비교해 우리가. 그럼 데리고
어떻게 해요, 근데?
그럼 어떻게 해요?
들어가면 되잖아. 데리고 들어가는 거 얼마나 많이 했냐.
아, 24, 24.
24.
아, 그 5가 더 크네요.
그렇죠, 그렇죠.
5는 루트 25니까
아, 그 2번도 틀렸네요.
그렇지. 이렇게 된 거죠.
저 2를 어떻게 데리고, 아, 2 2제곱. 아, 네.
아,
그렇지. 아유, 열심히 또 마인드맵 엄청 잘한다고 했는데 지금 다시
3번 어떻게
아니,
생각해봐야겠나 봐.
해요?
갑자기 머리가 띵해졌어요.
아, 안 들어가네. 머리가 띵해졌지?
네.
3번 어떻게 해요?
상기화 됐어요, 갑자기.
3번도 이제 해봐야죠. 3번도 이것처럼 해봐.
3번은 2 지우면 되잖아요.
2번처럼 이거 못 지우잖아.
아, 맞아. 플러스 있구나.
똑같아야지 지우죠. 3번도 해볼게요.
아씨, 뭐 하는 거야.
3번 해봐. 응? 네 자신한테 지금 욕하는 거야?
네.
그니깐요. 왜 그런 거야, 씨.
그러지 마. 나 그거 듣기 거북해.
원래 자신한테 욕하면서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 안 돼. 그럼 너무 불편해.
그럼 니 못생겨져.
듣는 사람이.
이미 못생겼으면.
너무 못생겼어.
아, 니가 돼지.
빨리 해, 좀 빨리 하고 가야지.
너랑 똑같이 생겼어.
그래, 빨리 하고 가자, 빨리.
아유, 죄송해요.
빨리 하자. 자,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할까? 원래 빼주는 게 빼주면 좋은데, 아, 선생님 좀 분배 법칙하고 빼기 너무 귀찮아요. 그럼 이항을 하는 방법도 하나의 방법이에요.
뭘 이항이요? 2를요?
루트 2를. 왜냐면 같은 루트끼리 빠질 수 있잖아.
네.
마이너스.
그렇죠.
그러면 없어져요?
이항해요.
그럼 3만 남아요?
넌 또 왜 그러니? 아까 루트 2, 이거랑 이걸 풀면서 이걸 못 풀면 어떡해?
아, 2루트 2.
아, 어떡하냐, 진짜.
4루트.
그렇지, 그렇지. 2루트 2죠.
왜요? 아, 1이 있구나.
루트 2가 3개고 루트
빼기 1!
앞에.
2가 1개니까 빼면은 루트 2가 2개다.
앞에 1이 있구나. 2루트 2.
2루트 2.
죄송합니다.
이거 너무 쉽다, 이거는.
맞아요. 맞아요, 다.
그렇죠? 누가 더 커요?
2가 더 크죠?
이게 더 크죠, 이게?
네.
이게 들어가면은 4, 5, 루트 8이잖아.
맞아요. 이거 틀렸어요.
2에 2제곱해서 4, 2, 8.
이렇게 된 거죠.
그러네요.
네.
틀렸어요.
틀렸다고요?
지금 방향이 틀려져 있잖아. 이 방향이랑 똑같이 가야 되는데. 이거 틀렸다는 거죠.
아, 네.
이렇게 하면 되고. 4번은 어떻게 해요?
3번, 이거 마이너스 3 루트, 아니, 루트 3을,
뭐 플러스 지우면 되잖아요.
이거 똑같죠, 양쪽에.
이건 지워요.
이거 지우고 가. 그럼 어때요?
이거 틀렸어요.
틀렸어요. 답 5번이에요.
다 5번이에요.
끝났어요. 넘깁시다.
하나만 고르라 했잖아요.
5번은 그래도 확인해봐야지. 어? 확인해봐. 5번.
에이.
5루트 2.
5 그럼 지워도 돼요?
어?
지우면 안 되죠?
아, 안 되지.
루트 2에 붙어 있어가지고.
절대 안 돼. 이거 못 지워. 이거는 두 번 이항해야겠다.
그럼 2를 또 이항해야 돼요?
그렇지. 루트 2 이항하고요.
또 마이너스 1을 이항하고.
마이너스 1은 오른쪽으로 이항을 해보고.
플러스 1이잖아요.
이렇게. 그렇죠. 그럼 해봐. 5루트 2. 빼기 루트 2. 얘는 지금 모르는 상태니까 이걸 쓰면 안 되죠.
그럼 5 하고, 5 하고, 아, 그럼 5하고 6이네요.
5, 8에 40.
이거 아직 모르는 상태니까 5 더하기, 5하고, 이거 빼야지. 빼면 얼마야, 이거 빼면. 이거 빼야지. 5루트 2 빼기 루트 2를 모르면 또 어떡하지, 이거는 또.
4루트 2.
4루트 2죠. 그죠? 알고 있냐?
네.
시간.
아, 왜?
맞아. 알고 있어.
아니야.
4루트 2고 얘는 얼마야? 6이잖아. 그러면은 데리고 들어가 봐.
핸드폰 하지 말라고.
응, 데리고 들어가면 얼마야? 4, 4, 16, 16 곱하기. 빨리 해봐.
아, 핸드폰 하지 말라고.
16 곱하기 2요?
안 했어, 아무것도.
4를 제곱해서 들어가야지.
핸드폰 하지 말라고.
자기 거나 열심히 해. 빨리 4루트 2 얼마야? 4루트 2.
잠시만요.
4. 4요.
뭐가 25? 아, 4, 뭔 또 K.
4.
케이크가 없어.
안 해도 돼.
이거 애들 먹으라고.
애들 먹으라고?
오늘 제 생일이에요?
내 생일이잖아.
선생님 생일이야.
아, 진짜요?
그래.
자, 빨리 노래 불러.
케이크가 없어가지고
카톡을 안 들어가서 못 봤어요.
괜찮아, 괜찮아.
여기 불 좀 붙여봐.
라이터가 없어서 담배 피는 애들이 없어가지고.
이걸 왜?
빨리 노래 불러. 시작.
생신 축하합니다.
생신 축하합니다.
생신
생일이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야, 너
사랑하는 선생님
사랑하는 스승님
피부에 주먹 쥐는 게 더
생신 축하합니다.
생신 축하합니다.
애들 갑자기 없어.
고마워.
아,
재원이 엄마 생신 있던데?
어? 나랑 똑같은 생일이?
어.
진짜?
카톡 그렇게 뜨던데?
어? 엄마 생일이야?
카톡 그렇게 뜨던데?
모르면 어떡하냐고.
선생님 이거 소원 비세요.
처음 드릴게 마음속으로.
우리 찾으러 갔는데 없더라고.
어, 고마워.
먹어.
네.
이거 내가 비닐봉지 싸서 이렇게 줄게.
축하드립니다.
그래?
아, 지금 일단 먹자.
싫어요.
이제 이것만 하고 끝내고 빨리 갈게 나도.
4 216.
내 생일에 카톡에 떴나?
AC?
저 모르겠어요.
AC가 뭐야?
안 뜬 것 같은데? 야, 이거 빨리 해보자 이래.
아, 이거 맞아.
어. 이거 얼마야?
이거 틀렸어요.
4요, 4.
이거 틀렸잖아요?
응?
이거 하면 루트 32잖아요.
아니, 4가 넘어가면 2의 제곱이잖아. 2 곱하기 2 아니에요, 그러면?
뭐라는 거야 너.
이거 얼마야?
4잖아요.
4의 제곱 들어가. 제곱, 4의 제곱 곱하기 2.
2 곱하기 2, 4.
아, 이거 이게 제곱.
어, 4의 제곱.
에?
4가 들어가면 4제곱으로 들어가잖아.
네.
아.
곱하기 2 이렇게 한다고.
그럼 32잖아요.
32고 얘는?
그게 24잖아요. 루트 24.
아니 6을 데리고.
66에 36. 아, 죄송합니다.
아니 왜 그래 진짜. 아우 너 어떡하니.
<laughs>
아이, 주말이 다가오니까 이제 머리가 이제 팍 풀리네 이제.
네?
주말 다 되니까.
쟤도 이해 못했어요. 쟤도 이해 못했어요. 쟤도 이해 못했어요.
너도 이해 못했어?
<laughs> 아니, 4가 들어가면 4의 제곱이잖아요.
이쪽에 어 맞지.
네.
너도 설마 6 제곱하면 24라 생각했어?
6은 제곱으로 들어가야지. 이렇게 들어가야지.
아니.
이거 맞잖아 이거. 어 그러니까 이게 맞는 거야.
36이잖아요, 이건. 그러니까 이게 더 크지.
근데 나 아까 이해 못했어 아까는.
그래 원래 알고 있었어.
아니, 뭘 이해하는데.
이해했어. 그치?
설마 하고 있으니까 이렇게 집중해서 보는 거 아니야.
그러면 확인 8번 하고 이제 끝내자. 확인 8번 해보세요.